안녕하세요. 당나귀 삼촌입니다. 다시 여러분들을 유튜브로 찾아뵙게 됐습니다. 이번에는 금융투자를 중심으로 조금 더 여러분들께 생활 밀착형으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정보를 집중적으로 드려보고자 합니다. 다시 어렵게 시작한 유튜브지만 좀 더 열심히 또 그리고 좀 더 자세히 또 여러분들께 친절하게 설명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
유튜브를 잠깐 쉬는 동안에 일이 되게 많았었잖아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시장을 읽어드리고 해석하는 입장에서 이 시장이 왜 이렇게 변하고 있는지 또 손님들한테 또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좀 많이 바빴습니다. 예상이 조금 더 빗나간 부분도 분명히 있었고요. 여러분들한테 비친 모습은 없었지만 좀 상당히 좀 바쁘게 지냈습니다.
지난주 금요일만 해도 미국 시장이 약 3% 정도가 빠졌는데 하반기 주식시장 저희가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될지 삼촌의 견해가 궁금합니다.
우선 제가 사라졌던 기간 동안 주식시장의 변화가 되게 많았었잖아요. 그동안을 잠깐 돌아보면 이번 사태 코스피 지수라든지 전 세계 증시들이 급락을 했었죠. 그러다가 아주 유례없이 국제 공조와 유동성 공급이 되면서 유례없이 급등이 발생을 했습니다. 급등과 급락이 이렇게 발생한 게 상당히 이례적인 일입니다. 2008년 금융위기 때도 지금에서 이 흔들림이 어느 정도까지 발생을 하면서 다시 반등이 이루어졌는데 3개월 동안 거의 코스피 기준으로 800포인트가 빠졌다가 800포인트가 올라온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때 보시면 알겠지만 유동성 공급이다, 시장을 살려야 된다, 이런 정책들이 쏟아져 나오면서 개인들의 투자 심리가 안정이 되고 심리가 안정된 상태에서 개인 투자자들이 주식시장에 많이 뛰어들면서 아주 훌륭한 투자가 됐었죠. 1400대부터 2200까지 개인 투자자들이 거의 주식을 받아가지고 올린 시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지금의 시장의 급등은 기대감이 충분히 반영되어 있는, 또 그리고 돈이 돈을, 사람들의 심리가 반영이 돼서 주식시장이 상승한 상태이기 때문에 저는 결국에 주식시장은 매출과 실적으로 귀결이 되는 부분이 강하기 때문에 하반기, 3분기와 4분기, 특히 3분기는 조심해야 되는 시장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부분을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특히 3분기 여름 부분에서 기대감이 현실로 제대로 반영되지 않으면서 주식시장이 한 단계 레벨 다운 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삼촌의 말씀을 들어보니까 산책하는 개 이론이라는 앙드레 코스톨라니의 이론이 생각이 나는데요. 3분기에 이 한 단계 레벨이 다운되는 이 수준을 저희가 어느 정도까지 생각을 해야 될지, 그냥 지금 가지고 있는 주식을 그냥 그대로 들고 있으면 되는 건지, 아니면은 크게 하락할 증시를 대비해서 미리미리 좀 팔아두면서 현금을 보유해야 할지 삼촌의 어떤 구체적인 전망이 궁금합니다.
저희가 증시를 해석해드리고 읽어드리는 입장이지만 항상 맞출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까지 조정이 발생할 것이냐, 여기보다 더 상승하면 네가 책임질래, 이런 말 엄청나게 많이 듣죠. 하지만 그래도 말을 해야 됩니다. 제 관점이 있고 또 제 view를 가지고 따라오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좀 조심스럽지만 말씀드리는 게, 지금 하락했을 때의 저점에서 지금 상승했을 때의 고점의 절반 수준까지의 최소한 조정이 발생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IMF라든지 OECD에서 현재 세계 경제가 이번 사태로 상당히 역성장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죠. 한국은 방역에 성공한 정도인데 그런 한국마저도 1% 내외의 역성장을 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미국, 유럽, 신흥국, 선진국 할 게 없이 5%에서 9% 사이로 역성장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 입장에서는 수출을 중심으로 한 경제구조이기 때문에 이러한 현재의 세계 경제의 역성장에 영향을 안 받을 수가 없겠죠. 그럼 간단하게 생각을 해보세요. 2019년보다 한국 경제 그리고 코스피 상장사들이 매출이 더 늘어날 것인가, 수익이 더 늘어날 것인가, 상식적으로 생각해봤을 때 이게 쉽지 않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하면 작년의 고점을 못 넘어간다는 게 제 생각이고요. 또 올해는 지금 충분히 3월부터 6월까지의 반등이 나왔을 때가 거의 고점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실적이 본격적으로 확인이 되는 2분기와 3분기가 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저점에서 고점까지 올라온 거의 절반 정도는 되돌림이 발생할 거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결국은 기대감이 제대로 반영되지 못한 현실을 드러나기 시작할 때 아무래도 이 기대감으로 발생한 프리미엄이 증시에서 걷히게 되겠죠. 저는 그래서 지금 충분히 수익을 내셨던 부분들, 그런 부분들은 현금화를 하시고 매매를 할 때 비중을 줄이시고 또 이런 부분들을 계속 한다고 하면 보수적으로 매매 대응을 하시고 시장을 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삼촌께서 지금 증시의 조정이 지금 현재 상승했던 폭의 약 절반 정도까지 나올 수 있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실제로 현재 저희 증권 시장에 들어와 있는 자금, 유동성이 과거에 비해 훨씬 더 풍부해졌고, 또 실제로 미 연준이나 각국 중앙은행들의 유동성 공급 여력도 많이 남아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한국의 경우에도 채권시장 안정펀드나 증시안정기금과 같은 것이 구성되어 있는 것을 볼 때 삼촌이 말씀하신 정도의 큰 조정이 과연 나올 수 있을까에 대한 의문이 드는 것도 사실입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그러니까 두 가지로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현재 이 유동성이 어디서 오는지를 잘 봐야 됩니다.
해외에서 들어온 유동성이 아닙니다. 원달러 환율이라든지 외국인의 주식 매도를 볼 때는 외국인들은 한국 주식에는 관심이 없는 것처럼 보이고요. 환율의 급락이 발생하지 않은 것을 보면 큰 돈이 외국에서 들어온 건 아닙니다. 각국의 중앙정부들이라든지 중앙은행들은 자국의 경제 생태계를 살리기 위해서 유동성을 공급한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재난지원금이라든지 또 우리나라에서 증시안정기금이라든지 채권을 사준다든지 이런 부분들은 우리나라의 증시라든지 우리나라의 금융시장을 안정시키기 위해서 썼던 것들인데 해외에서 들어온 자금들은 없습니다. 현재 유동성을 주도하고 있는 것은 정부도 있겠지만 개인 투자자들의 안정된 심리가 바탕이 돼서 증시가 충분히 싸졌기 때문에 들어왔던 부분들이 훨씬 더 큽니다. 근데 이 부분들이 계속 유지가 될지는 의문입니다. 왜 그러냐? 증시가 충분히 비싼 상태에 올라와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예전에 강연 방송에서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우리나라의 코스피 시장 PER이 현재 25배 수준입니다. PER이라고 하면 이익 배율을 말씀드리는 건데요. 이익이 난 것보다 25배를 기록하고 있다는 겁니다. 코스피 지수의 2200 정도의 기준으로의 위치가. 그런데 이렇게 25배를 기록했던 적이 15년 동안 딱 한 번 있었습니다. 바로 2008년 금융위기 때였습니다. 그때도 시장이 급락을 한 다음에 시장의 안정책들이 나오면서 다시 한번 급등이 발생을 했었죠. 심리가 안정되면서 여기가 바닥이다 라고 한 상태에서 급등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때도 돈을 풀기 시작했고 금리를 낮추기 시작했기 때문에 시장이 풍부한 유동성으로 상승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시장 PER 25배를 찍고 나서 어떻게 됐냐면 또 한 번 조정을 겪었습니다. 유동성과 상관없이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은 실적에 중기적으로 수렴하기 때문에 이 기대감이 제대로 반영되지 않고 현실을 맞닥뜨릴 때 그때는 유동성보다 이 현실을 맞닥뜨린 기대감들이 증시의 조정을 갖고 올 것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유동성이 발현되면서 정부의 의지가 확고하기 때문에 돈들이 계속 밀려 들어오는 건데요. 이 정부 정책이 3월이나 4월에 나온 것처럼 센세이션하지 않을 겁니다. 왜 그러냐면 가장 처음에 이슈가 땅 떨어졌을 때는 그땐 시장이 크게 반응을 합니다. 50조가 들어온다, 30조가 들어온다, 추경이 편성된다 했을 때는 시장이 그 심리가 안정되면서 급반등을 하게 되는데요. 앞으로 나올 정책들은 3월이나 4월에 나왔던 정책들을 제대로 이행하는지 또 거기서 조금 더 보완된 형태이지 그만큼 기대감을 부추길 수 있는 정책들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게 된다고 하면 그 정책은 이미 나왔고 우리는 알고 있어. 시장은 이렇게 반응을 하면서 실적과 함께 기대감이 어느 정도 사그라지겠죠. 돈도 중요하게 많이 풀려 있어야 되는데요. 증시가 이거보다 더 큰 상승을 하려고 하면 실적이 뒷받침되어 있고 그리고 앞으로 더 나아질 거라는 기대감이 분명 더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3분기와 4분기에 분명 지금에 있는 상승의 절반 정도를 되돌리는 조정이 분명 올 것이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다시 찾아뵙게 돼서 반갑고요. 앞으로도 자주 찾아뵙고 열심히 하는 당나귀 삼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난번에 오프라인에서 만났잖아요.
네네.
또 계획 있으세요?
이제 계속 봐야죠. 어차피 저는 제가 얘기했나? 내가 결혼식 때 그 페이스북 따봉을 8개 받았어. 별로 인기가 없는 사람이야. 근데 당나귀 삼촌하고 이렇게 많이 관심 받은 적이 없고, 그러면 나는 내가 받았던 관심에 대해서 물론 영리 추구도 필요하지만 그 사람들한테 감사하다고 하는 게 내가 알고 있는 만큼 얘기해줬다고 생각을 해.
음,
그렇다고 했을 때는 적절한 정보를 드리는 거는 계속 해드릴 예정이고, 뭐 아주 내가 쓸모가 없어질 때까지는 3개월에 한 번씩 꾸준히 할 예정이에요.
음,
오프라인도 마찬가지고 유튜브도 마찬가지고. 아유, 근데 유튜브 진짜 뭐라고 할까? 할까 안 할까 고민 많이 했었잖아요. 근데 다시 하게 됐고, 옛날처럼 그 호사스럽게는 못해. 근데 지금 이렇게 편하게 얘기하고 내가 무슨 생각하고 있는지 좀 정리를 잘해주고 편집 잘해주면 얘기 계속 드릴 거예요.
좋은 것 같아요.
우리만 좋은 거 아닌가? <laughs>
밥이나 먹으러 가자.
나 다이어트라 밥 못 먹어. <laughs> 다음에 봐요.